매달 마지막 주에 우리 교회는 주일학교를 포함한 모든 교인이 함께 모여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죠. 아시다시피 다 함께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곡은 항상 같은 노래입니다. 바로 찬양하라 내 영혼아 라는 노래인데, 오늘 우리가 묵상할 이 시편 103편 1절에서 그 가사를 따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시라고 알려진 이 시는 전형적인 찬양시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 가사와 성경 본문은 각각 이렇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송축하라는 단어가 찬양으로 바뀌었을 뿐 성경 본문이 그대로 가사화된 것입니다. 사실 송축하라는 말은 이 시 전체에서 시작과 마지막 부분에 집중적으로 7번이나 반복적으로 사용된 동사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으로는 축복하다라는 뜻의 바라크라는 동사인데, 여기서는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의미에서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죠. 그러니까 송축하다라고 번역된 원래적인 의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권위와 존귀함을 인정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또한 찬양의 자세이기도 한 것이죠. 앞에서도 언젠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지극히 높여드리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높이려면 먼저 내가 낮아져야 합니다. 상대를 높이려면 나는 낮아져야만 그게 가능한 것이죠. 찬양을 받을 대상이 서 있다면 나는 앉아야 하고, 그분이 앉아 있다면 나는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찬양에 앞서 겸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장면은 그분이 얼마나 좋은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는가를 알게 해줍니다. 요한복음 13장에 기록된 이 사건의 내용에는 예수께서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셨다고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으셔야만 합니다. 그냥 뻣뻣이 선 자세로는 도저히 발을 씻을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마 베드로가 제 발을 절대로 씻으실 수 없습니다 라고 거절한 것 역시 이렇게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으신 모습을 보고 너무나 놀랍고 당황해서 죄송스러운 마음에 그랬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께서는 겸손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보여주셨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 우리가 취해야 할 첫 번째 자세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친히 보여주신 자세, 바로 겸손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이것이 곧 송축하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시편에서 눈에 띄는 문구가 또 하나 있습니다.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문자적으로는 중앙이나 내부 혹은 한가운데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만 성서에서 사용된 의미로는 인간의 내적 태도와 생각 그리고 영혼까지 내 모든 실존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즉, 내게 있는 보이지 않는 것까지 모두 동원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의미인 것이죠. 왜냐하면 22절에서의 시인의 고백처럼 우리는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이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그런 하나님을 나 혼자 찬양할 것이 아니라 너희, 즉 우리 모두가 함께 찬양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으심을 받은 존재로 그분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이 사실을 안다면 나도 우리도 모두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해지면 또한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세로 더욱 그분을 높여드리고 송축하는 우리들이 되십시다. 이제 들으신 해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경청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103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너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의 제목은 겸손으로 주님께 찬양드리게 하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겸손한 마음으로 주 앞에 기도하겠습니다.